숨 가쁘게 달려온 당신, 잠시 멈춰 숨을 고르세요. 오늘은 지친 당신의 어깨를 토닥여주고 다시 일어설 힘을 줄 지혜의 명언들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명언입니다. 고마운 사람보다 필요한 사람이 되어라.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가 된다는 건 그 자체로 큰 가치가 있다는 의미입니다. 당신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세상을 밝히는 빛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명언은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지식과 용기를 절대 전부 드러내지 않는다. 겸손은 미덕입니다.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기보다 상황에 맞춰 지혜롭게 대처하는 사람이 되세요. 마지막으로 역경 속에서도 기회를 발견하는 지혜가 필요하다. 힘든 시간은 성장의 디딤돌이 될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어려움을 헤쳐나가세요. 당신은 분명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 명언들이 당신에게 작은 위로와 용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힘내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